오십오 번이 세슘이에요. 원자번호 오십오 번이 여러분한테 들어갔다면 <laughs> 알겠죠? 죽는 거야. 어, 그래서 그게 원자 발전소에서 나온 불순물인데 무시무시해. 그게 원자탄에서 나오는 우라늄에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오십오 번하고 음, 오십오 번과 어, 원자번호 일 번, 원자번호 일 번 수소. 그 수소의 삼중수소야. 독성화가 된 거야. 그 삼중수소와 원자번호 오십오 번 세슘 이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 가버려. 근데 그게 원체 바다에다 뿌리면은 미량이 되니까 괜찮다고 그러지만 몸에 들어오면 그게 서서히 안 좋아요. 음. 옛날에 임금을 독살할 때 독약을 한꺼번에 왕창 안 주고 조금씩 조금씩 줘요. 그래 임금이 서서히 죽어. 그렇게 독살된 임금이 우리나라 임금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임금은요, 수라상이나 밥을 갖다 주잖아. 그러면 옆에 먹는 사람이 있지. 있어도 믿을 수가 없어. 무슨지 알죠? 그것을 서서히 임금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금은 밥을 먹을 때 내가 혹시 이 밥을 먹고 죽지 않는가, 이런 근심을 하며 먹어. 어떤 임금도 다. 참 기가 막히죠? <laughs> 최고 믿는 신하가 독약을 넣어. 최고 믿는 신하. 그 궁중에 식당에 일하는 그 여성들이 전부 신하들이 추천한 사람이야. 그 신하들이 임금이 끝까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번에 없애버립시다. 서로 뭐 없애버리는 게 좋지 않겠어요? 어? 그러자고. 이게 의견이 서로 맞으면 독살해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임금 해먹기 어렵죠? 신인은 그게 안 돼. <laughs> 신인은 독살하면 또 신인이 있나? <laughs> 대를 이을 사람이 혹시 있나? 효숙 씨, 대를 이을 사람이 있어? 어? 죽으면 여러분만 손해야. 아, 맞잖아. 그러니까 신인은 신하들이 모여서 야, 저 신인을 없애버립시다. 그러면 다음에 누구를 신인으로 해? <laughs> 뭐 이 우유를 이렇게 안 섞게 할 사람이 있나? 한 사람도 지구에 없어.